우리 성도 여러분들은 세상의 법과 하나님의 법이 부딪힐 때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예를 들어 지하철을 타러 가고 있습니다. 신호등을 하나 건너야 합니다. 이 신호등을 하나 건너야 지하철을 탈 수 있는데 이때 지하철 오는 소리가 들립니다. 놓치면 약속 시간에 늦게 생겼습니다. 그런데 그 건너야 하는 신호등 불이 아직도 빨간 불입니다. 그런데 보니까 도로에 오가는 차 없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사람들이 있지도 않습니다. 그렇다면 무단 횡단을 해서라도 지금 오고 있는 지하철을 타시겠습니까? 아니면 약속 시간에 늦더라도 신호등을 지키고 그 다음 지하철을 타시겠습니까? 잘 대답을 안 하십니다. <laughs> 네. 우리가 정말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살다 보면은 이러한 질문과 의문이 들 때가 있습니다. 나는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힘들고 어려운 좁은 길을 선택해서 갈 수 있는가? 당분간 그 좁은 길에 머물러 있으면서도 은혜와 평강을 누릴 수 있는가? 이 세상에서 치열하게 영적으로 발버둥치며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천국의 문이 활짝 열려 있습니다. 그런 의미로 팔복의 두 번째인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라는 말씀은 애통함 그 자체를 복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 애통함 뒤에 나오는 말씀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왜 복이 있습니까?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임이요. 그렇습니다. 애통함 그 자체가 복이 아닙니다. 애통함 그 뒤에 나오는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위로가 있기 때문입니다. 팔복은 세상이 추구하는 복과 하나님이 추구하시는 복이 다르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세상에서는 어떤 사람이 복이 있다고 합니까? 통장에 잔고가 두둑하고 빌딩도 몇 채 가지고 있고 하는 일마다 대박이 나면은 세상에서는 복이 있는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팔복에서는 누가 복이 있다고 합니까? 가난한 사람이 복이 있다고 합니다. 심지어 가난하다 못해 구걸하는 심령이 복이 있다고 말합니다. 이곳은 우리의 이성적인 사고로는, 세상의 가치관으로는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가난한 심령을 가진 사람만이 자신의 연약함, 자신의 부족함을 보면서 애통해 할 줄 압니다. 나는 예수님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구나. 나는 예수님의 은혜와 그분의 사랑 없이는 벌레만도 못한 존재구나. 하지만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애통함으로 인해 하나님의 넘치는 위로를 받으며 새 힘을, 새 능력을 얻게 됩니다. 예수님 당시에는 헬라 철학이 주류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이 헬라 철학에서는 애통하거나 슬퍼하는 것을 감정의 기복이 심한 미성숙한 인격이라고 여겼습니다. 정말 성숙한 사람은 아무리 힘들어도 감정을 절제하고 마음을 돌같이 단단하게 할 줄 아는 것이라고 그 당시 여겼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그 당시의 가치관을 거슬러 애통하는 사람이, 눈물 흘릴 줄 아는 사람이 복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애통하고 눈물 흘리고 슬퍼하는 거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또한 우리는 가능하면 기쁘고 행복하기를 원합니다. 물론 예수를 믿는 우리는 항상 기뻐해야 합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며 모든 순간마다 범사에 감사해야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조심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그 기쁨과 즐거움이 세상에서 왔느냐 아니면 하나님에게서 왔느냐, 이것을 우리는 잘 살펴보아야 합니다. 단순히 TV를 보면서 유튜브를 보면서 배꼽 잡고 웃으며 아, 나는 기쁘다, 아, 난 즐겁다, 행복하다 라고 하는 것은 진정한 기쁨이 될 수 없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직면하기보다는 잘못된 심리적 위로를 선호합니다. 그래서 잘못을 해도 죄를 지어도 괜찮아, 게을리하도 내일 하면 되지, 그냥 잘 될 거야, 이런 노래 부르며 자신을 위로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진정한 기쁨의 세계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필요한 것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내 안의 어둠 속에서 당분간 애통해야 합니다. 그 알을 깨고 나오는 고통을 경험하는 사람이 복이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내면의 어두움이 무엇이 있습니까? 앞길이 열리지 않는 막막함일 수도 있습니다. 미래에 대한 불확실 또는 물질적인 부분, 관계적인 부분, 해결되지 않는 여러 가지 문제들, 이것을 회피하며 다른 것으로 위로를 삼기보다는 직면하며 애통해야 합니다.
내가 얼마나 연약하고 내가 얼마나 유리처럼 깨지기 쉬운 존재인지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조금 더 넓게 이 세상도 얼마나 부조리하고 이 세상도 얼마나 모순덩어리인지 그것을 보면서 애통할 줄 알아야 합니다. 밤을 지나가야 해가 떠오르듯이, 겨울이 지나야 봄이 오듯이 우리의 삶에도 지나가야 하는 굴곡이 있습니다. 때로는 감사와 찬양으로 충만할 때도 있지만 그냥 아무 이유 없이 고난과 역경의 시기를 겪어야 할 때도 있습니다. 이것은 없어야 하는 시간이 아니라 주님께서 애통함을 통해 나에게 주시려는 영적 선물이 있기 때문에 오는 겁니다. 예수님을 생각해 보죠. 예수님은 세례를 받으신 후 하나님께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는 말씀을 듣고 어디로 가셨나요? 기쁨과 소망의 골짜기가 아니라 광야의 시간을 보내셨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것도 성령님께 이끌리어. 예수님은 인생의 어두운 시기, 어두운 밤을 경험하는 사람이 복이 있다고 하십니다. 즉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영혼의 어두운 밤 아무도 모르게 흐느끼며 울며 애통하는 사람이 복이 있는 사람이다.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패배자요 루저일 수 있지만 주님 안에서 애통하면 복 있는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내가 겪는 지금의 이 아픔과 고통, 어려움을 잘 모르셔서 예수님이 좀 덜 민감하셔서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걸까요? 주님은 이 땅에서 온갖 고통의 고비를 넘어서 부활의 영광에 이르셨습니다. 그러기에 내가 흘리는 눈물의 의미를 누구보다도 가장 잘 알고 계십니다. 이 애통이라는 단어를 펜손테스라고 합니다. 이 펜손테스는 슬퍼하다, 애통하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슬픔을 표현하는 헬라어 단어 중에 가장 강력한 슬픔을 표현할 때 쓰는 단어입니다. 단순히 드라마, 영화 보면서 흐느끼는 눈물이 아니라 정말 마음속에 애간장이 녹을 만큼 절절하게 통곡하는 것을 벤손테스라고 합니다. 그러기에 오늘 본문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미요 라는 것은 이렇게 좀 더 정확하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통곡하는 사람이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미요.
삶에서 가장 소중히 여기는 것들, 부모, 친구, 인생의 동반자, 자신이 가까운 인생을 잃어버리고 고통에 처한 사람이 애통한 자입니다. 가족 중 한 사람이 끝을 알 수 없는 질병으로 고생할 때 이로 인해 가족 전체가 아파합니다. 이 아픔을 바로 벤손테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경기 불황에 평생 힘을 쏟은 직장을 잃어버리고 어느 날 갑자기 인생의 방향도 목적도 잃어버린 채 배우자와 자녀를 보는 심정이 어떨까요? 마음이 찢어질 겁니다. 그때 내 자녀와 사랑하는 아내를 놓고 눈물을 삼키며 느끼는 그 저미는 마음이 바로 벤손테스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애통함을 쫓아 살진 않습니다. 그보다는 행복을 추구합니다. 즐거움, 웃음, 유쾌함, 보통 기쁨이 떠나지 않는 사람을 우리는 행복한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예수님 보시기에는 그렇지 않습니다. 진정한 기쁨을 만나기 위해서는 애통의 늪을 지나가야 합니다. 예수님은 단순한 행복 언저리에 머물고 있는 우리에게 깊고 진정한 복으로 초대하십니다. 예수님을 열심히 믿는 어느 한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이 사람은 결혼 적령기를 놓치면서까지 병든 홀 어머니를 모시고 살았습니다. 주위 사람들은 그 효심에 크게 감탄을 합니다. 하지만 그러한 정성에도 불구하고 어머니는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그 마음이 얼마나 힘들고 찢어지고 아팠을까요? 그러나 이 사람은 자신의 감정을 억제하고 일상으로 잘 돌아갔습니다. 주위 사람들로부터 어머니가 천국에 가셨으니 너무 슬퍼하지 말라는 위로의 말을 들었습니다. 그 말을 생각하며 잘 견뎠습니다. 아마도 이 사람은 너무 슬퍼하면 예수님이 자신을 믿음이 없는 것처럼 보실까봐 염려했던 것 같습니다. 얼마 동안 상실감을 극복하고 빨리 일상으로 복귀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에게서 이상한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웃긴 얘기를 들어도 웃기지가 않습니다. 좋은 것을 보아도 그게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그냥 모든 것이 무미건조해 보입니다. 식욕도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우울증인가 싶어서 약도 먹어봤지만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결국 전문 상담가를 찾아갔습니다. 그의 이야기를 들은 상담사가 이렇게 말합니다. 슬퍼해야 하는 순간에 그 과정을 건너뛰어 버렸군요. 슬퍼해야 하는 순간에 그 과정을 건너뛰어 버렸습니다.
이렇게 피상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것으로는 참된 행복을 얻을 수 없습니다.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다. 이 말은 예수님께서 진정한 행복이 터져나오는 샘물을 건드리고 계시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는 기뻐해야지, 나는 즐거워해야지, 나는 소소한 일상 속에서 행복을 찾아야지, 나는 항상 감사해야지 라고 다짐하며 그렇게 살려고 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나의 영혼이 진정으로 기뻐하지 않으면 웃는 게 웃는 게 아닙니다. 사람들 앞에서 아무렇지 않은 척 하고 있지만 혼자 있는 시간에 그 깊은 외로움과 공허함을 느끼기도 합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아프면 아프다고 표현해야 됩니다. 눈물이 나오면 그 눈물을 참지 말고 흘려야 합니다. 그것은 부끄러운 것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서 애통하는 자는 자신에게 애통해야 하는 것만을 말하진 않습니다. 다른 사람이 겪고 있는 고통에 눈물로 함께하면서 같이 함께 마음이 무너져 내리는 사람이 애통한 자요, 복이 있는 사람입니다. 고린도후서를 보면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향해 애통한 마음을 가졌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12장 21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또 내가 다시 갈 때에 내 하나님이 나를 너희 앞에서 낮추실까 두려워하고 또 내가 전에 죄를 지은 여러 사람의 그 행한 바 더러움과 음란함과 호색함을 회개하지 아니함 때문에 슬퍼할까 두려워하노라. 바울과 고린도 교회는 특별한 관계입니다. 이 고린도 교회는 항구 도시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주 부유했을 뿐만 아니라 받은 은사도 이들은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오히려 독이 됩니다. 교인들의 영적인 덫이 되어 교만한 마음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늘 교회 안에 싸움과 분란이 그치지 않습니다. 파벌이 일어납니다. 건강한 교회로 자라지 못합니다. 바울이 이 모습을 보고 사랑에 대해 역설하며 편지를 씁니다. 그런데 이 교인들은 바울의 간절한 편지를 받고서도, 그 편지를 읽고서도 회개하기보다는 오히려 바울의 사도권을 의심하기까지 합니다. 그러한 고린도 교인들을 향해 바울은 맞서지 않고 주님께 돌아올 것을 간절히 호소하면서 그 다음 편지를 씁니다. 그것이 바로 고린도 후서입니다. 바울의 관심은 오직 하나, 사랑하는 고린도 교인들의 영적 안위였습니다. 교회가 회개하지 않고 그 영혼이 원수의 밥이 될까봐 슬퍼하고 두려워했습니다. 이때 이 바울의 슬퍼함이 바로 펜손테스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마음을 엿볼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주님의 마음이 지금 어디에 있는지, 주님이 무엇 때문에 지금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무엇 때문에 아파하시고 그분이 무엇 때문에 속상해 하시는지, 이처럼 예수님의 주파수에 자신을 맞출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게 예수님께 나의 시선과 관심을 고정시킬 때 기쁨이 충만한 사람이 됩니다. 이것이 영적인 순서입니다. 어떤 유튜브나 매체를 통해 얻어지는 즐거움, 심리를 이용해서 누리는 위로, 아주 맛있는 음식을 먹어서 생기는 그런 만족감, 이것은 참된 기쁨이 될 수 없습니다. 진정한 행복, 진정한 기쁨을 누리기 위해서는 먼저 애통하는 복을 누릴 수 있어야 합니다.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미요. 그런데 근본적인 애통이 있습니다. 바로 자신의 비참한 상태에 대한 영적인 애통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죽을 때까지 두 가지 의지에서 싸우게 됩니다. 그것은 주님을 따르고자 하는 마음과 나의 본성대로 살고자 하는 마음. 이 두 가지 마음에서 영원히 우리는 싸울 수밖에 없습니다. 예를 들어 오랜만에 교회에 나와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은혜도 많이 받았습니다. 그렇게 예배 끝나고 집에 가보니 부모님은 별거 아닌 일로 뭐라고 잔소리합니다. 순간 내 안에 울컥하고 화가 올라와 예배 시간에 들었던 말씀이, 예배 시간에 받은 은혜가 다 날아가 버립니다. 그 말씀이, 그 받았던 은혜가 아무런 힘을 쓰지 못합니다. 그때 이렇게 기도하는 겁니다. 주님, 제가 이거밖에 되지 않습니다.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그렇게 통곡하고 자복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 바로 그 사람이 애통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믿음 없는 모습이 아닙니다. 사도 바울은 이러한 고백을 했습니다. 로마서 7장 24절 말씀입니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바울이 누구인가요? 예수님을 알아도 누구보다 잘 알고 예수님께 통째로 자기 인생을 내던진 사람입니다. 그러한 바울이 자신을 향해 뭐라고 얘기합니까? 나는 곤고한 사람이다. 왜 그럴까요? 주님이 주시는 마음으로 살려고 하면 할수록 내 안에서 그럴 만한 힘과 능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신이 그렇게 살 수 없음을 주님 앞에 은혜를 간구하며 통곡하는 겁니다.
여러분, 누군가와 최소 한 번쯤은 싸워봤을 겁니다. 그런데 이 싸움이라는 것이 꼭 누군가가 상대방이 있어야 되는 것도 아닙니다. 내 안에서도 끊임없이 싸움이 일어납니다. 주님을 따르고자 하는 마음과 나의 본성대로 살려고 하는 마음, 치열한 영적 싸움이 내 안에서 매순간 매일마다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이 영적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을까요? 바로 애통하는 겁니다. 나의 능력으로, 의지로 이길 수 없습니다. 그런 나를 주님께 맡기며 애통하는 겁니다. 주님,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할 수 없습니다. 극복할 수 없습니다. 주님, 나에게 은혜를 부어주세요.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는 겁니다. 우리에게 이런 기도가 필요합니다. 주님, 저에게 애통하는 복을 회복시켜 주세요. 이것이 성경 안에서 하는 근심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를 은혜 깊은 강물로 인도해 주십니다. 오늘 본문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미요. 이제 끝으로 위로에 대해 나누겠습니다. 위로를 헬라어로 파라클렌 센손타이라고 합니다. 조금 길죠? 파라클렌 세손타이. 이 단어는 옆으로 부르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자기 옆으로 불러들이신다라는 의미입니다. 재미있는 말이죠. 하나님은 부자도 가난한 자도 힘 있는 자나 능력 없는 자나 똑같이 사랑하십니다. 그런데 특별히 그 부모의 마음으로 볼 때 마음이 가는 자녀가 있지 않던가요? 어려운 자녀, 약한 자녀를 옆으로 불러들이셔서 그 어둠의 골짜기를 지나갈 수 있도록 이끌어 가시는 것이 바로 파라클렌 세손타이, 즉 위로하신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왜 하나님이 유독 애통하는 사람 옆에 바짝 붙어 계실까요? 왜냐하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속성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에 일어나는 모든 일에 민감하게 반응하십니다. 그래서 어떤 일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도 슬프시게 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세상의 풍파에 떠밀려 애통하는 것을 보시면 하나님도 함께 고통스러워하십니다. 또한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뜻이 세상에 이루어지는 것을 보시면 한없이 기뻐하십니다. 예레미야 31장 20절 말씀입니다. 에브라임은 나의 사랑하는 아들, 기뻐하는 자식이 아니냐. 내가 그를 책망하여 말할 때마다 깊이 생각하노라. 그러므로 그를 위하여 내 창자가 들끓으니 내가 반드시 그를 불쌍히 여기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은 책망하시지만 그분의 마음은 어떠신가요? 창자가 들끓는 것 같이 너무나 고통스러워하십니다. 바로 하나님은 애통 그 자체이십니다. 이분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자신도 애통해 하시면서 애통해 하는 사람들 옆에 바짝 붙어서 그 부르짖음에 응답해 주십니다. 이것이 주님의 위로하심입니다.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미요. 그렇습니다. 내 자신의 연약함과 이웃의 고통, 그리고 이 사회의 부조리를 보면서 애통해 하길 소망합니다. 또한 애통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참된 위로하심을 통해 깊은 은혜의 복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내 안에, 우리 안에 참된 애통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찬양을 부를 때, 말씀을 들을 때, 기도할 때 우리 안에 애통함이 일어나길 소망합니다. 내 자신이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 주님의 사랑, 주님의 은혜 없으면 먼지만도 못한 존재입니다. 이런 애통하는 우리에게 주님의 참된 위로를 부어 주시옵소서. 애통해 하는 내 옆에 바짝 붙어서 나의 눈물을, 우리의 눈물을 닦으시며 위로하시는 주님, 그 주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서 참된 기쁨과 행복 그리고 복을 누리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